행서는 그냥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딱 끊어요, 여기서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, 맥락으로. 그리고 이렇게 연결돼요. 자, 여기까지 하셨죠? 제가 살짝 멈출게요. 그 다음에 여기 타고 올라가서 여기서 탁 쳐요. 여기서 탁 멈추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는 해서랑 똑같죠. 이렇게. 여기서도 탁 멈추는 거예요. 자, 멈추는 부분 제가 설명드려요. 그래야지 글씨가 안 도망가요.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한 번에 탁 했어요. 이건 일로 와도 되고 더 올라가도 되고, 이건 그때마다 그때그때마다 달라질 거예요. 그러고서 여기서 점을 탁 찍으시면 돼요. 이런 형태. 좀 더 올라가는 게 더 예쁘긴 하겠죠. 꽉 조여주는 맛이 있으니까. 그렇지만은 이 공간을 이렇게 띄워놨다고 그래서 이 나름대로의 맛이 없는 게 아니에요. 또 다른 자와 호응을 하게 되면은 또 그대로 어울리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초서까지 보겠습니다. 자, 초서는 좀 많이 변해요. 그리고 비슷한 자들이 많아요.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게, 뭐 해세자도 그렇고, 물론 이런 형태로 이루어지는 부분, 여기 안에가 내용물이 다른 게 들어가지만은 맥은 같이 한다. 그래서 거의 유사한 형태를 이루고 있다. 자, 이것도 조금 절도 있는 걸 할게요. 처음부터 너무 막 흘리게 되면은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여기서도 탁 쳐서 이렇게 올라가요. 여기까지 따라 했죠. 예, 이게 살짝 올라간 거예요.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가세요. 이렇게 탁 길게 이렇게 여기까지. 그리고 얘를 가파르게 올라가지 말고 이 갈고리 부분에서 좀 느긋하게 올라가자. 이렇게 하나 둘 하는데 여기서 살짝 이쪽 그 맥락 부분을 뚫고 나와요. 그러니까 처음에 설정을 해서 외우시면 돼. 이것도 자형을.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힘을 탁 주면서 탁 쳐요. 여기다 점 안 찍어도 돼요. 이런 형태도 있고, 이거를 좀 더 이제 그 세련되게 많이 연습.